열세 세라는 어린 나이에 칠억 원 상당의 저택을 마련한 김태연의 사례는 단순한 천재성을 넘어 그녀의 성실한 노력과 내면의 성숙함을 보여주는 소중한 지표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판소리 신동에서 출발해 이제는 트로트계의 차세대 주역으로 우뚝 선 가수 김태연의 최근 행보가 뜨거운 감자로 떠올랐습니다. 이천십이 년생으로 올해 겨우 십삼 세인 이 어린 소녀가 서울 주택가에 위치한 고가의 주거 공간을 마련했다는 소식이 전해졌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사실이 대중에게 주는 메시지는 단순히 물질적인 부의 축적이 아니라 한 어린 예술가가 자신의 꿈을 위해 쏟아부은 인내와 성실함의 결실이라는 점에서 깊은 울림을 줍니다. 성공의 상징을 넘어선 예술적 안식처 집이 지닌 진짜 의미. 김태연이 거주하게 될 공간은 일반적인 화려함의 잣대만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특별한 가치를 지닙니다. 국립전통예술중학교에 재학하며 학업과 예술활동을 병행하고 있는 그녀에게 집은 단순한 휴식처 이상의 공간입니다. 매일 이른 아침부터 시작되는 발성 연습과 방과 후 이어지는 혹독한 트레이닝 과정을 고려할 때 철저한 방음과 안정적인 연습 환경을 갖춘 주거지는 그녀의 목소리를 지키기 위한 필수적인 투자라 할 수 있습니다. 대중은 칠억 원이라는 숫자에 주목하지만 김태연 본인은 집이 생겨서 좋은 이유로 마음껏 소리 공부를 할 수 있는 연습 공간이 확보된 점을 꼽았습니다. 이는 그녀가 삶의 중심을 어디에 두고 있는지 명확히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사치나 과시가 아닌 지속 가능한 예술 활동을 위한 기반으로서 이 공간을 선택했다는 사실은 열세 살 소녀의 사고방식이 얼마나 성숙한지를 잘 나타냅니다. 네 살부터 시작된 여정 단 한 번도 쉽게 얻은 적 없는 결과. 김태연의 오늘이 있기까지는 십여 년에 걸친 끊임없는 노력이 있었습니다. 네 살이라는 어린 나이에 판소리와 민요를 시작하며 일찍이 소리의 길에 들어선 그녀는 각종 대회 수상과 내일은 미스트롯 이 출연을 거치며 독보적인 입지를 구축했습니다. 무대 위에서 뿜어내는 폭발적인 가창력과 깊은 한은 수천 번의 연습과 수많은 무대 경험이 응축된 결과물입니다. 그녀의 수입은 티비 출연료뿐만 아니라 음반 판매, 대규모 행사, 광고 모델료 등 다각화된 활동을 통해 정당하게 축적되었습니다. 가족들 역시 아역 스타가 겪기 쉬운 물질적 유혹을 경계하며 김태연이 예술가로서 본질을 잃지 않도록 절제된 생활을 강조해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어린 거장의 탄생, 우리는 이 성공을 어떻게 바라봐야 하는가? 김태연의 사례는 우리 사회에 중요한 질문을 던집니다. 어린 나이에 거둔 성공을 막연한 우려의 시선으로 볼 것인가? 아니면 재능과 노력이 빚어낸 정당한 대가로 인정할 것인가 하는 점입니다.
김태연은 이러한 논란에 대해 말이 아닌 실력으로 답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여전히 무대 아래서는 교복을 입은 평범한 학생의 본분을 다하며 무대 위에서는 관객의 마음을 치유하는 거장의 아우라를 뿜어냅니다. 칠억 원 상당의 저택은 그녀가 걸어온 길에 대한 중간 성적표일 뿐 최종 목적지가 아닙니다. 트로트의 여왕을 넘어 싱어송라이터라는 더 큰 꿈을 향해 나아가는 그녀에게 이 공간은 새로운 도약을 위한 베이스캠프가 될 것입니다. 별처럼 반짝이는 이름만큼이나 그녀가 앞으로 써내려갈 음악적 서사는 지금보다 더 넓고 깊은 감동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육. 칠십억 빌라 내부의 비밀, 소리꾼의 길을 돕는 꿈의 연습실. 김태연이 선택한 칠십억 원대 빌라의 내부 구조가 일부 관계자들을 통해 알려지면서 다시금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 주거 공간의 핵심은 화려한 거실이나 인테리어가 아닌 집안 깊숙이 자리 잡은 전문 방음 연습실입니다. 판소리의 거친 발성과 트로트의 섬세한 기교를 모두 소화해야 하는 김태연에게 층간 소음 걱정 없이 언제든 목을 풀 수 있는 독립된 공간은 필수적이었습니다. 이 연습실은 단순한 방음을 넘어 국악 전공자들에게 최적화된 잔향 조절 시스템이 갖춰져 있다고 합니다. 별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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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태연은 이곳에서 국립전통예술고등학교 과제인 판소리 대목을 연습하거나 대중에게 선보일 신곡의 감정선을 정리합니다. 어린 아티스트에게 집이란 휴식을 넘어 영감을 기록하고 기술을 연마하는 창조적 베이스캠프인 셈입니다. 칠. 열세 살의 자산관리, 사치가 아닌 예술적 재투자. 대중이 가장 궁금해하는 대목은 열세 살 소녀가 어떻게 이토록 막대한 자산을 형성하고 관리하느냐는 점입니다. 업계 분석에 따르면 김태연은 광고 모델료, 공연 출연료, 음원 수익 등으로 이미 중견 기업 수준의 매출을 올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부모는 김태연의 수익을 유흥이나 일시적인 사치에 사용하는 것을 철저히 경계해 왔습니다. 이번 빌라 매입 또한 자산의 가치를 지키는 동시에 김태연이 성인이 되었을 때 아티스트로서 독립할 수 있는 경제적 기반을 마련해주기 위한 부모의 장기적인 포석으로 풀이됩니다. 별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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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제로 김태연은 명품 가방이나 값비싼 장신구보다는 목 관리를 위한 약재나 최신 녹음 장비에 더 큰 관심을 보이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녀에게 칠십억 원이라는 숫자는 부의 과시가 아니라 자신이 사랑하는 음악을 평생 지속할 수 있게 해주는 안전장치인 것입니다.
팔. 기부천사 김태연, 나눔으로 완성되는 진정한 성공. 부의 축적보다 더 놀라운 것은 김태현의 나눔 행보입니다. 칠십억 빌라 입성 소식 이면에는 그녀가 데뷔 이후 꾸준히 실천해온 수억 원대의 기부 활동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고향인 전남 고흥의 교육발전기금을 비롯해 소아암 환우 돕기, 수해 복구 지원 등 도움이 필요한 곳에 기꺼이 손길을 내밀어 왔습니다. 김태연은 팬분들이 보내주신 사랑이 아니었다면 저도 이 자리에 없었을 것이라며 기부는 당연한 도리라고 말합니다. 이러한 성숙한 경제관념과 사회적 책임감은 열세 살이라는 나이를 잊게 만듭니다. 그녀의 집이 커질수록 그녀가 베푸는 나눔의 크기도 함께 커지고 있다는 점은 대중이 그녀의 성공을 시기하기보다 진심으로 축복하는 가장 큰 이유이기도 합니다. 구. 이천이십육 년 국악 트롯의 미래, 김태연이 그리는 다음 무대. 현재 국립전통예술고등학교에 재학하며 학업과 활동을 병행하고 있는 김태연은 이천이십육 년 하반기 자신만의 색깔을 담은 정규 앨범 준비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이번 빌라로의 이사는 본격적인 창작 활동을 위한 환경 조성의 일환이기도 합니다. 그녀는 판소리의 깊은 울림과 현대적인 트로트 비트를 결합한 새로운 장르를 개척하여 전 세계에 한국의 소리를 알리겠다는 포부를 가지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김태연이 성인 가수로 넘어가는 과도기를 매우 성공적으로 보내고 있다고 평가합니다. 단순히 어린 신동의 이미지에 머물지 않고 자신의 삶을 주체적으로 꾸려나가는 아티스트의 면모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칠십억 빌라는 그녀가 앞으로 써내려갈 거대한 서사시의 아주 작은 배경일 뿐입니다. 김태연이라는 어린 거장이 써내려가는 이 놀라운 기록은 단순히 부동산의 가치를 넘어 한국 대중음악계가 신동을 대하는 태도와 시스템의 변화를 상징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현재 대한민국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십 대 아티스트로 우뚝 선 그녀의 행보가 우리 사회에 던지는 메시지와 앞으로의 무궁무진한 가능성을 더 깊이 분석해 보겠습니다.
One.
칠십억 원의 가치를 넘어서는 예술적 인프라. 김태연이 선택한 주거 공간은 단순히 호화로운 휴식처가 아닙니다. 이곳의 핵심은 완벽한 홈 스튜디오의 구축에 있습니다. 판소리의 깊은 울림과 트로트의 세밀한 기교를 동시에 소화해야 하는 그녀에게 외부의 간섭 없이 스물네 시간 언제든 소리를 내뱉을 수 있는 방음시설과 최첨단 녹음 장비는 필수적인 요소였습니다. 전통 음악 전문가들은 판소리는 전신을 사용하는 고난도 예술이기에 심리적 안정감이 실력 향상에 직결된다고 말합니다. 김태연에게 이 빌라는 자신의 예술 세계를 구축하는 거대한 연구실인 셈입니다. 칠십억 원이라는 숫자는 선정적인 제목으로 쓰이기 좋지만 사실 그 안을 채우고 있는 것은 한국 전통의 맥을 잇고자 하는 한 소녀의 치열한 연습 기록과 땀방울입니다. 이 이천십이 년생의 경제적 자립이 갖는 사회적 의미. 김태현의 사례는 한국 연예계에서 아역 스타의 권익과 경제적 관리가 얼마나 투명하게 발전했는지를 보여주는 지표가 되기도 합니다. 과거 많은 아역 스타들이 자신의 수익 관리 문제로 갈등을 겪었던 것과 달리 김태연 측은 철저한 자산 관리와 세무 처리를 통해 성실 납세자이자 똑똑한 아티스트의 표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경제적 자립은 그녀가 성인이 되었을 때 더욱 자유로운 음악적 시도를 할 수 있는 든든한 배경이 됩니다. 자본에 휘둘리지 않고 자신이 부르고 싶은 노래, 자신이 지키고 싶은 판소리의 가치를 온전히 지켜낼 수 있는 힘을 어린 나이에 스스로 확보한 것입니다. 대중이 그녀의 성공에 박수를 보내는 이유는 그 돈이 운으로 얻어진 것이 아니라 수천 번의 무대 위에서 증명해낸 실력의 대가임을 알기 때문입니다. 삼. 국립전통예술고등학교에서의 학업과 열정. 김태연은 연예인이기 이전에 한 명의 학생으로서 자신의 정체성을 잊지 않습니다. 그녀가 재학 중인 국립전통예술고등학교에서의 생활은 그녀의 음악적 뿌리를 더욱 단단하게 만듭니다. 화려한 조명 아래 트로트를 부르다가도 학교로 돌아가면 엄격한 스승님 아래에서 판소리 한 대목을 떼기 위해 수백 번을 반복합니다. 학교 친구들과 함께 급식을 먹고 고민을 나누는 평범한 일상은 그녀의 노래에 생활의 향기를 더해줍니다. 칠십억 원대 저택으로 귀가하는 삶 속에서도 그녀가 교복을 입었을 때 가장 빛나는 이유는 그녀가 자신의 본분을 잊지 않는 성실함을 가졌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균형 감각이야말로 김태연이 반짝 스타가 아닌 국민 가수로 롱런할 수 있는 가장 큰 자산입니다. 사. 기부와 나눔, 부의 가치를 재정의하다. 김태연은 부를 축적하는 데 그치지 않고 그것을 나누는 법을 실천하며 어른들에게도 큰 울림을 줍니다. 고향인 광주광역시를 비롯해 전국 각지의 소외된 이웃을 위해 남몰래 이어온 기부 행렬은 그녀의 인성을 대변합니다.
내가 받은 사랑은 내 것이 아니라 잠시 맡아둔 것이라는 그녀의 성숙한 생각은 칠십억 원이라는 숫자보다 더 큰 가치를 지닙니다. 어린 나이에 큰 부를 소유했다는 비판적인 시선조차 그녀의 꾸준한 선행과 겸손한 태도 앞에서는 힘을 잃습니다. 그녀는 부유한 환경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그 환경을 통해 더 좋은 음악을 만들고 더 많은 사람을 도울 수 있다는 것에 감사할 줄 아는 진정한 스타의 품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 미래를 향한 도약, 트롯 여왕을 넘어 세계로. 이제 김태현의 목표는 국내 무대에만 머물지 않습니다. 한국 전통의 소리를 바탕으로 한 그녀의 독보적인 보컬은 국악의 세계화라는 원대한 꿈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칠십억 원의 안식처에서 그녀가 구상하고 있는 다음 프로젝트는 전 세계인에게 한국의 한과 흥을 전달하는 월드 투어가 될지도 모릅니다. 그녀는 집이 커진 만큼 더 많은 관객의 마음을 담을 수 있는 넓은 가슴을 가진 가수가 되겠다고 다짐합니다. 열세 살 소녀의 당찬 포부는 이제 현실이 되어 우리 앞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김태연이라는 이름은 이제 하나의 장르가 되었고 그녀가 걷는 모든 발걸음은 한국 대중음악의 새로운 역사가 되고 있습니다. 김태현의 칠십억 저택, 그 화려한 조명 뒤에 숨겨진 연습벌레의 하루. 김태연이 선택한 칠십억 원 규모의 보금자리는 단순한 거주지를 넘어 한국 전통음악과 현대 트로트를 잇는 국악 신동의 예술적 깊이를 완성해나가는 거대한 유람과도 같습니다. 많은 이들이 숫자에 집중할 때 김태연은 그 공간이 가져다줄 소리의 울림에 집중했습니다. 새로 마련된 저택의 핵심 공간은 거실도 침실도 아닌 지하에 마련된 특수방음 연습실입니다. 이 연습실은 국악 특유의 높은 성량을 견딜 수 있도록 설계되었으며 김태연은 이곳에서 매일 새벽 목을 풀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열세 살이라는 나이가 믿기지 않을 정도의 자기 관리입니다. 좋은 환경에서 노래할 수 있게 된 만큼 더 완벽한 소리를 들려드려야 한다는 책임감이 생겼다는 그녀의 고백은 예 그녀가 단순한 신동을 넘어 아티스트로 불리는지를 증명합니다. 칠십억 원의 가치를 넘어서는 문화적 영향력. 김태현의 성공은 단순히 개인의 부를 축적한 사례가 아니라 한국 전통 음악을 전공하는 수많은 청소년 예술가들에게 새로운 비전과 희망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국악을 하면 배고프다는 옛말은 김태연이라는 독보적인 아이콘을 통해 깨졌습니다. 그녀는 전통의 뿌리를 단단히 내리면서도 대중적인 트로트를 결합해 자신만의 독자적인 시장을 개척했습니다.
업계 전문가들은 김태연의 경제적 가치를 평가하며 다음과 같은 분석을 내놓고 있습니다. 세대를 아우르는 팬덤, 십 대부터 팔십 대까지 전 연령층을 흡수하는 그녀의 티켓 파워는 이미 기성성인 가수를 뛰어넘었습니다. 전통 음악의 현대화. 판소리의 기법을 트로트에 접목한 국악 트로트는 해외 음악 시장에서도 독특한 K컬처로 주목받기 시작했습니다. 브랜드 신뢰도, 바르고 성실한 이미지 덕분에 교육 브랜드, 건강식품 등 다양한 분야에서 광고 모델 섭외가 영순위로 꼽히고 있습니다. 성숙한 영혼이 머무는 곳, 기부와 나눔의 철학. 김태현의 집이 칠십억 원이라는 사실보다 더 놀라운 것은 그녀가 그동안 조용히 실천해온 나눔의 규모입니다. 데뷔 이후 그녀는 자신의 고향인 전북 부안군을 비롯해 소외된 이웃들을 위해 꾸준히 장학금과 생활비를 기부해왔습니다. 나누면 더 크게 돌아온다는 부모님의 가르침을 몸소 실천하고 있는 셈입니다. 이번 빌라 입성 소식과 함께 그녀는 새 집에서 더 좋은 에너지를 받아 앞으로는 소아암 환우들을 위한 자선 공연을 기획해보고 싶다는 포부를 밝히기도 했습니다. 그녀에게 부, 부 는 누리는 대상이 아니라 더 큰 선한 영향력을 펼치기 위한 도구에 불과했습니다. 육. 국악과 트로트의 가교, 김태연이 만드는 새로운 음악적 영토. 김태연의 칠십억 원대 빌라 소식이 전해졌을 때 업계 전문가들이 주목한 것은 부동산의 가치가 아니라 그 집안에 마련된 별표 별표 방음 연습실 별표 별표의 사양이었습니다. 국립전통예술고등학교에서 판소리를 전공하며 정통의 길을 걷는 동시에 대중음악인 트로트의 정점에 서 있는 그녀에게 가장 절실했던 것은 층간소음 걱정 없이 마음껏 뜨금, 뜨끔 할 수 있는 공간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판소리의 깊은 울림인 성음을 지키기 위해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며 목 근육의 움직임을 체크합니다. 칠십억 원이라는 숫자는 대중에게는 자극적인 화제일지 모르나 김태연에게는 별표 별표 소리에만 집중할 수 있는 자유 별표 별표를 의미합니다. 판소리 신동 출신으로서 그녀가 보여주는 트로트는 깊이가 다릅니다. 단순히 기교를 부리는 것이 아니라 가사 한 구절의 삶의 애환을 녹여내는 능력은 그 화려한 저택보다 훨씬 더 값진 그녀만의 재산입니다.
칠. 열세 살 씨이오 김태연, 부와 성공을 다루는 남다른 성숙함. 김태연은 이천이십육 년 현재 단순한 아역 가수를 넘어 하나의 별표 별표 움직이는 기업 별표 별표로 평가받습니다. 음원 수익, 광고 모델료, 그리고 각종 행사 출연료를 합산하면 그녀가 창출하는 경제적 가치는 상상을 초월합니다. 하지만 그녀를 가까이서 지켜본 이들은 태연이는 자신이 얼마를 버는지보다 자신의 노래가 누구에게 위로가 되었는지에 더 관심이 많다라고 입을 모읍니다. 그녀의 부모 역시 철저한 경제 교육을 통해 김태연이 부에 매몰되지 않도록 돕고 있습니다. 수입의 상당 부분은 장기적인 예술 활동을 위한 펀드와 사회 환원을 위한 기금으로 관리됩니다. 이번 빌라 매입 또한 일시적인 투자가 아니라 향후 십 년 이상 안정적으로 학업과 예술 활동을 병행하기 위한 전략적인 선택이었습니다. 어린 나이에 거머쥔 부를 다루는 그녀의 태도는 많은 성인 스타들에게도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팔. 편견을 뚫고 피어난 꽃, 대중의 시선과 싸우며 걷는 길. 물론 모든 시선이 고운 것만은 아닙니다. 어린아이가 너무 큰 돈을 만진다거나 평범한 유년 시절을 잃어버린 것 아니냐는 우려 섞인 비판도 존재합니다. 하지만 김태연은 이런 시선조차 자신의 숙명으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그녀는 한 인터뷰에서 학교 친구들과 떡볶이를 먹으러 가는 시간도 소중하지만 무대 위에서 할머니, 할아버지들의 눈물을 닦아드리는 시간이 저에게는 더 큰 행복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녀에게 유년 시절은 상실이 아니라 별표 별표 확장 별표 별표의 시간입니다. 또래들이 경험하지 못하는 넓은 세상을 무대를 통해 경험하고 그 경험을 다시 소리로 뱉어내는 과정은 김태연이라는 예술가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칠십억 원의 집은 그 과정에서 얻은 부산물일 뿐 그녀의 시선은 언제나 더 높은 음악적 완성도를 향해 고정되어 있습니다. 숫자를 넘어선 예술가의 품격, 김태연이 칠십억 빌라에서 그리는 음악적 지도. 가수 김태연의 칠십억 원대 빌라 입성 소식은 단순한 부동산 뉴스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이는 한국 가요계에서 아역 스타가 성인 아티스트로 넘어가는 과도기에서 어떻게 자신의 가치를 보존하고 지속 가능한 예술 활동을 위한 인프라를 구축하는지에 대한 새로운 모델을 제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